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 순간 비트코인 시장에서 미친 신호가 나오고 있다. 자, 단순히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그런 문제가 아니다. 미국 정부가 전략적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한다라는 얘기, 그리고 이란, 미국 긴장 고조까지 비트코인이 다시 글로벌 자산, 안전 자산인지 초고위험 리스크 자산인지 판도가 완전히 여러분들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흐름 놓치면은 땅을 치고 놓 땅을 치고 후회할 수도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최근에 비트코인 분석을 해드렸을 때 요 하락 추세선 벗어난 다음에 자, 하락 추세선 벗어난 다음에 이전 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 어, 저점을 고점을 높이면서 상승이 나올 것이다. 그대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대로 나왔고, 최근에는 어, 전쟁 이슈로 해서 이렇게 하락이 좀 나왔었는데 여기 구간을 이제 회복하지 못하면은 어, 좀 안 좋은 상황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 가격대죠. 여기 가격대 일억 삼천대 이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자, 여기는 이제 깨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추가 하락이 나온 이 지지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졌죠. 자, 그래서 다 많은 기업들, 그러니까 기관들이 비트코인 매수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또 이렇게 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에서는 딱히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일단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께 또 급등, 우리 구독자분들 혜택으로 급등 코인이라든지 오늘의 코인이라든지 어떤 정책 관련해서 어떻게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이런 코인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내고 싶으셨던 분들은 어, 스토리 같은 경우도 제가 보시면은 제가 어, 유월 십구일 오후에 올려드렸고요. 매수가 삼천오백 원 요때죠. 매수가 삼천오백 원 요때고 매도가 사천오백 원 말씀드려가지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십팔 퍼센트 제 영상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이십팔 퍼센트에서 또 수익을 이런 식으로 가져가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토리를 좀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A부터 Z까지, 그리고 밈코인부터 알트코인까지 적어도 삼십 퍼센트 이상부터 많게는 몇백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그리고 밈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공식 코인 잡게 되면은 어, 또 여기에 대한 제대로 된 정보 잡게 되면 몇만 퍼센트의 상승도 모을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런 경험들 어, 정말 무료로 여러분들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고 있으니까 어, 꼭 비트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다음 급등 코인 타점이라든지 대응 방법이라든지 어, 문의사항이라든지 그리고 소통방 참여 원하시는 분이라든지 멤버십 회원 전용 이런 거 안 하니깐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가지고 제대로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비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비트코인 현재 어, 너무 유명하죠. 전 세계가 가장 오래되고 가장 시총이 큰 암호화폐, 바로 디지털 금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지금 음, 다시 회복이 되면서 이전의 저점을 하회했다가 바로 말아 올려주는 캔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이제 걱정을 덜 할 수 있는 이런 가격대를 어, 이탈을 하지 않고 이 박스 구간에서 잘 움직여 주고 있다. 이전에 저항 구간이죠. 지, 저항 구간이 지지가 되면서 이 박스 구간에 아직 머물러 있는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비트코인은 단순히 코인이 아니라 국가 간 금융 무기 그리고 안전자산 대체로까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시장에는 전 세계 초대형 기관과 정부, 헤지펀드, 마켓메이커들이 움직이고 있죠. 미국 정부의 전략적 비트코인 보유설은 자, 이미 시장에 공공연한 사실처럼 떠돌고 있다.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기관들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서 어, 또 많은 물량들을 들, 들고 있었고 몇십억 달러 단위의 수익을 냈던 주인공들이 되겠죠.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고 국가 간 금융 갈등의 무기, 그리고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으로 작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최근 지정학적 긴장과 함께 디지털 금 안전자산 이미지가 강화되면서 여러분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앞으로 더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지정학적 어, 요소들이 오히려 폭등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단순히 암호화폐 시장을 넘어서 씨비디씨, 스테이블 코인, 디지털 금융 플랫폼과의 연계성까지 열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 관련해서 이런 이벤, 이벤트 하나하나가 비트코인 시세 폭등의 어, 기폭제가 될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단순히 올렸다 내렸다 보고 있을 때가 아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전 세계 돈의 흐름과 지정학 금융 전쟁의 중심에 서 있는 상태에서 이 타이밍 여러분들 제대로 분석하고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추가 호재, 현물 이티에프, 대선 이슈까지 어, 이런 정리한 자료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비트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 제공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